언젠가 내가 자연을 벗어나게 된다면 절대로 다시는 자연의 형상을 취하지 않으리라. 대신 그리스 금세공인들이 만들어내는 금박과 황금법랑의 형상을 취하여 졸음에 빠진 황제를 깨우리라. 아니면 황금빛 가지에 올라앉아 비잔티움의 귀족들에게 노래하리라. 지나간 것과 지나가는 것, 다가올 것들을.
내 말이 또 맞았네. 내가 할 수 있다고 했잖아.
그래, 나도 반가워, 조니.
혹시 아무것도 못 본 거야?
전혀. 근데 그냥 모르는 게 낫겠네.
아라사카 본부의 꼭대기층이 완전 정글인 거 알고 있어? 여기까지 오는데 그 정글을 마체테로 뚫고 왔거든.
조니, 얼마나 여기서 기다린 건지 모르겠지만 신경이 개판이 된 것 같아. 내 몸은 멀쩡한 거야?
어, 아무렴 무사하지. 거머리랑 모기가 떼로 몰려들어 물어뜯긴 것만 빼면 말이야. 그건 그렇고 너 근육 좀 키우든가 해야겠더라. 그냥 그렇다고.
그건 내 다음 생을 위해서 아껴둘게. 우선 네 여친이 내 영혼 조지는 걸 끝내길 기다리는 중이라.
알트, 어디 있어? 인사라도 좀 하지 그래.
구성체? 내가 기억 흔적이 됐다고?
그런 셈이지. 이제 동지가 됐네. 알트, 여기 있어?
나한테는 체크썸이 끝나면 날 다시 육체에 넣어주겠다고 했는데.
우린 왜 소울킬러가 작동하는 걸 못 느끼지? 지금쯤이면 아파서 바지에 똥이라도 지려야 되는 거 아니야?
디지털 진통제야. 데이터 스트림이라 무슨 감각 수용이 차단돼서 어쩌고 저쩌고 떠들던데.
너도 알트한테 강의 듣느라 고생 좀 했구나.
홍수처럼 쏟아지던데. 어쨌든 알트는 미코시를 파괴하겠다고 했어. 네가 동의한 것처럼. 그 불쌍한 녀석들을 전부 풀어주고 자기 안에 품을 거래. 자신의 일부로 만든다고 하더라.
그럼 다 끝난 건가? 이제 전부 알트 손에 달린 거야?
아니,
깜짝이야. 알트?
내가 실수로 육체를 변수에서 제외했어. 이미 디엔에이 재구성이 많이 진행됐어. 게다가 공격적인 침습성 약물로 인해 신체의 면역 체계가 자기 자신의 뉴런을 공격하고.
알기 쉽게 결론만 말해.
내가 무슨 짓을 하든 부인은 죽어. 피할 방법은 없고 곧 그렇게 되겠지.
시발, 그거 하나 제대로 못해서 사람을 좆되게 만들어?
정밀한 진단을 수행하기 전까지는 나도 정확한 상태를 확인할 수 없었어.
이 불쌍한 녀석한테 새 삶을 약속했던 게 구라였다고? 시발, 거짓말을 해?
조니, 잠깐 좀 닥치고 있을래? 생각 좀 하자.
알트, 왜 이래? 분명히 방법이 있을 거야.
바이오 칩으로 인해 숙주의 유기체가 영구적으로 변화됐어. 이제 부인은 몸의 주인이 아니라 침입자 신세야. 너와는 상황이 달라. 이 모든 변화는 널 수용하기 위한 거니까.
네 전 남친이 내 몸에서 나를 쫓아낸다는 거야?
변화는 되돌릴 수 없어. 이제 넌 모든 걸 잃었고 조니는 모든 걸 얻었지. 남의 일에 참견할 생각은 없지만 조니가 몸을 지배하고 있을 때는 조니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어.
브이랑 얘기 좀 할게.
뭐하러? 날 구슬려서 내 몸을 받아내려고? 어차피 지금도 내 몸을 마음대로 쓰고 있잖아. 프리 패스라도 만들어줄까?
넌 내 친구야, 브이. 장담하는데 너한테 그딴 짓은 절대 안 해.
어쨌든 난 죽을 운명이니까 내 말대로 해. 내가 떠나고 네가 남는 거지. 이제 내 몸은 네 거야.
아니, 내가 죽어야지.
거짓말쟁이 새끼.
그래서 이제 어쩌지?
간단해. 다리를 건너. 넌 나의 일부가 될 거야. V의 몸과 삶은 예전으로 돌아가겠지.
조니.
씨발, 지금 장난쳐?
좋아, 진정하자. 자꾸 실버핸드처럼 생각해봤자 나만 손해지. 흥분할 거 없어. 나한테 무인도에서 함께 지낼 사람을 고르라고 해도 넌 절대 안 데려갈 거야, 염병. 차라리 작지만 강한 기업인 출연진을 전부 다 데려가고 말지. 왜냐면 넌 어떻게 봐도 진짜 개새끼거든. 그리고 너보다 살 가치가 있는 사람은 널리고 널렸어. 하지만 그래도 널 죽이고 싶진 않아. 그럼 약속 하나만 해, 개새끼야. 잊지 않겠다고.